유부초밥이랑 샌드위치.
아, 그럼 가져올 걸. 니네 더 생각을 못했네. 아, 나 또 어디 갔지? 그냥 김밥 먼저 먹어야지.
짜장면면이다.
쫄면 아니야? 쫄면면이지.
아, 그래?
이거 면 한 번 잘라?
응. 야, 그랬으면 이게 물짜장이었겠지.
아니, 근데 원래 짜장면 면 약간 노란색이잖아.
근데 그건 이해돼.
용량 큰 거 아니야?
클라우드 아니야, 클라우드?
어. 아, 진짜 안 써먹어? 어, 안 써먹어.
야, 그럼 경진이가 좀 쓰게 해줘라, 진짜.
그래. 그래. 알겠어. 그 와중에 신한 우정적금 뭐야? 나 이거 탔어. 작년에 해서.
아, 근데 이번에 또 하더라야?
어, 너 했어? 근데?
그거를 따로 뭐 또 올렸어야 됐는데 그걸 안 해놔.
병원인데 세문소를 안 끼고.
아니, 여기 말고.
아니, 이거 샵. 세종에 있는 샵.
아, 샵. 주면 안 돼. 나 너무 힘든 거야. 50만 원 낼라.
50만 원?
나 이거 샀어, 경준. 아직 안 왔어, 근데. 오. 그러니까 이거 진짜 이렇게 올리면 예뻐. 언박싱. 이거 밑에 그게 있어야 이쁘겠다. 촛대. 안 맞아. 쌀 좀 있어.
근데 이게 인센스 이게 있는 게 좋긴 하다. 너무 못 붙지 않았어요?
행복하지만 섬기는 이들까지도 행복해지는 귀한 마술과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하나님의 사랑이 변치 않는 것처럼 나누면서 느끼는 보람과 또 기쁨은 시간이 지나도 더 깊어지는 다음 주에 기대해보면서 여러분들도 나눔의 주인공이 되어주시길
네. 네. 맞습니다. 네. 네. 네.
사과 퍽퍽거리지?
하면서 예,
네.
맛있는데?
아니 근데 사과 좀
아니 없는데 가서 내가 얘기할게.
논산인가? 저기가 천왕봉 철탑 있는데.
야, 너무 맛있다.
싸게 갈라다 보니까 뭐 그러더라고. 또 뭐.
토요일 날.
음.
왜? 이틀은 남의 집에서 못 잘 것 같아서. 근데
그냥.
왜?
완전 성희롱 대박이네.
아까 그게 다 같이 있을 때 그랬으니까 그냥 껄껄하고 넘어갔는데 만약에 혼자 있는데 그랬으면 진짜 심각한 거지.
근데 그 상황에서도 껄껄할 게 아니.
올려, 올려.
근데 엄청
이거 올릴게. 비켜, 비켜.
전복이야? 뭐야?
아, 나 나오잖아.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여기 주셨다.
어? 그래. 안 먹어도 되겠다.
내가 먼저 먹을게. 다 먹을게.
다 먹어? 떡 아니야?
음!
꿀떡 맛?
아니요, 카스테라.
카스테라?
응.
웬 카스테라?
음!
음, 맛있다. 약과. 약과 한 번도 안 먹어봤네.
에이, 어떻게 약과를 안 먹어봐.
진짜. 요즘 약과 유행인 거 알지?
왜?
몰라? 이런 맛이야? 쿠키 같은 맛이네.
좀 달지.
응.
우리 형이 약과 진짜 좋아해.
약과를?
약과만 먹어.
어떻게 사람이 약과만 먹냐?
아, 그 명절 음식 같은 거 있으면 약과를 먹어.
음.
한과 이런 거 안 먹어. 약과를 먹어.